<laughs> 아, 뛰면 발소리가 더 자주 나긴 하네. 음, 이런 식으로 레펠 진입을 해도 안 죽고.
어, 안 들리.
타신 거예요?
네, 여기 바로 앞에.
<laughs> 아니, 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 아예 안 들려. 유리창이 있으니까. 아, 이건 버그다. 이건 버그예요.
음.
유리창이 있으면 소리가 작게 들리긴 해도 아예 안 들리진 않는데.
Op four has located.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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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아, 뭐야 이거 녹화 좀. 이거 녹화 좀 해주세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
그린 발소리 하나도 안 들려. 그린 발소리 진짜 개조금 들려 진짜로. 키나무님 안녕하세요. 오사 방패도 근접 공격 할 수 있게 해주든가. 아! 얘 지금 걸어온 거임, 뛰어온 거임? 발소리가 안 들려! 왜 아마로 느려진 거 같냐? 아, 발소리 좀 내고 와라. 발소리 좀 내고 와라! 무슨 공부 게임이요?
You located the bomb.
타르코프 좀비 모드요? 아니요, 다 안 들려요. 그러니까 발소리가 지금 안 들려. 발소리가. 봐봐, 지금 장전하는 소리밖에 안 들리잖아. 어휴 어휴, 우리 비트 언제 오셨어요? 이게 뛰는 거임. 이게 뛰는 거임. 이게 뛰는 거임. 과연 우리나라 정치인과 유비소프트 둘 중 누가 더 일을 못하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쉽게 고르지 못할 것 같습니다.
Five seconds to insertion. Bomb location secure.
어우, 기관총 시원하구만. 발이 지금 깨는 소리도 어딘지 모르겠어. 네, 인좀 버집니다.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아따 시원하다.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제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이브라이에 무슨 일이 생긴 거죠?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야랄하기. 네, 요새는 노래방 이벽 다 막아요. 막고 써보니까 좋더라고. 지금 여기 외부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기본적인 사플은 되는데, 그러니까 옛날만큼 소리가 안 들리진 않아. 근데 지금 발소리. 지금 발소리 일 층 같거든요?
이게 일 층 발소리인가 지금? 일 층 발소리인가? 발소리 개 헷갈려 지금.
Friendly victorious.
내가 하는 짓 상대는 안 하네. 난 큰탄 삼 층에서 spawn kill 하는데 여기.
강화하는데?
준비 끝.
밴디 노는데요?
어, 아파라 씨발.
준비 끝.
십오. 어, 십오, 이나인.
아, 내 드론.
<clears throat> 준비 끝.
저희 너무 근데 괜찮나요?
여기 여기 그거 있어.
일단, 일단 철치만.
뭐 그림으로 큰 큰 문 일단 확인해야 돼. 그림 그 오른쪽 큰 창 확인해야 돼. 오른쪽 큰 창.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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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빠진다 빠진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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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짤짤짤짤짤짤짤.
빠진 거 짜래. 이게 아주 베스트.
준비 끝. 준비 끝.
로테 로테 조심 로테.
아, 하나다.
나이스.
인칸데라 던져봐. 인칸데라 던져봐. 인칸데라 던져봐.
키퍼 빠지고 빠졌고.
총사도 총사도 총사도.
안 짜져 이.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야, 질 수가 없다 이거. 야, 이거는 패작이 아닌 이상 질 수가 없다 이거는. 핵이 핵 핵 죽인다 이거. 다 올라와. 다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이미 끝났어. 이미 끝났어.
올라 열로 열로 올라와 열로 올라와.
이거 절대 질 수가 없어. 질 수가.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Nice.
저런.
Op four eliminated.
큰 창 잡은 게
미나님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좋았어. 큰 창을 무조건 잡고 시작을 해야 돼.
이거 이거 설하고 그 던지고 칸달라.